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몇 년 동안 잘 쓰고 있는 캐시미어 100% 머플러 브랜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동안 모으다 보니까 저도 이제 꽤 많은 캐시미어 머플러가 생겼어요. 여기다가 예전에 영국 여행하면서 샀었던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있긴 하지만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캐시미어 머플러가 좋은지랑 제가 경험해본 캐시미어 머플러 브랜드 소개, 그리고 어떤 컬러를 선택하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캐시미어 관리법, 이 네 가지를 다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캐시미어 머플러가 좋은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는 머플러는 기본적으로 좋은 걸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이 목은 사람의 신체에서 가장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감대도 목에 있는 사람이 많죠. 이 캐시미어는 양모 중에서도 섬유장이 길고 가늘어서 가장 상급품에 속하는데요. 보통 캐시미어의 섬도는 14에서 19 미크론 정도고, 국내에서 많이 유통되는 내몽골산의 경우 14에서 16 미크론 정도가 됩니다. 물론 이것보다 상위인 파시미나라는 프리미엄 캐시미어도 존재해요. 이 수치는 굉장히 유의미한 수치인데요. 동물의 털은 18 미크론 이상이 되면 사람의 피부를 찌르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타민이 분비되고 사람은 가려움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울 백도 민감한 사람들은 까슬거림을 느낄 수가 있는데 캐시미어는 보통 하급품이 아니라면 까슬거림을 그렇게 느끼긴 어려워요. 그리고 캐시미어는 일반 울과 비교해도 같은 무게 대비 2.5배의 보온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촉감도 부드럽고 보온성도 좋고 가볍기 때문에 캐시미어 머플러는 정말 돈을 투자해도 괜찮을 아이템이라고 추천드릴게요. 그런데 니트와 자켓, 코트 같은 경우는 100% 캐시미어는 정말 비싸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캐시미어 머플러 같은 경우 저렴하게 구하면 10만원 이하 제품도 많이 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의 퀄리티를 느낄 수 있어서 투자할 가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선물용으로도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요. 사실 선물이란 게 그 사람의 취향을 파악하고 있지 않으면 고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심지어 친한 사이거나 애인 사이의 경우에도 실패하는 경우가 잦고요. 하지만 이 캐시미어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컬러 선택만 잘 하시면 받는 사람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저도 지금까지 꽤 많은 선물을 했었는데요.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부모님께도 작년이랑 올해 하나씩 선물을 드렸었는데요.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머플러를 구매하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부모님께 선물 하나 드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이 목도리를 하시고 엄청 좋아하시고 주변에도 자랑 많이 하실 거예요. 다음은 제가 경험한 두 개의 브랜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더니트 컴퍼니의 캐시미어 머플러입니다. 내몽골산 캐시미어 100%고요. 컬러도 15가지로 나와있고 가격도 69,000원으로 캐시미어 100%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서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더니트 컴퍼니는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울 제품을 정말 퀄리티 있고 가성비 있게 뽑아내는 브랜드인데요. 저는 이렇게 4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고 올해 포인트용으로 하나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184cm 곱하기 34cm로 나왔는데요. 직접 제가 줄자를 재고 재봤을 때 여기 숄 부분을 제외하고 183 곱하기 33cm가 나왔어요. 이 머플러는 폭이 얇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매주거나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서 코디하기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촉감은 정말 부드럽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질스튜어트 뉴욕의 캐시미어 100% 머플러 베이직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도 내몽골산 캐시미어 100%고요. 가격은 142,200원입니다. 질스튜어트 뉴욕은 패션 대기업 LF에서 전개하는 컨템포러리 라인 브랜드인데요. 컬러는 8가지로 나와 있고 더니트 컴퍼니에는 없는 양면, 스트라이프, 체크 패턴의 머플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장한 건 이 체크 패턴이에요. 길이는 직접 재봤을 때는 180 곱하기 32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더니트 컴퍼니랑 거의 비슷한 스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좀 차이점은 질스튜어트 뉴욕의 머플러는 여기 짜임이 능직으로 되어 있어요. 능직은 좀 데님처럼 튼튼한 의류에 적용되는 방식인데 내구성이 좀 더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두 배가 차이가 나니까요. 여러분 지갑 사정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촉감은 둘 다 엄청 부드러워요. 양면 컬러, 스트라이프 이런 체크 패턴 같은 경우에는 질스튜어트 뉴욕이 디자인적으로 잘 나왔고요. solid 컬러는 가성비를 따져서 더니트 컴퍼니를 추천드릴게요. 뭐 검은색 컬러라면 손이 많이 가니까 내구성 좋은 걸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아이템은 질스튜어트 뉴욕의 캐시미어 100% 미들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현재 19만 6,200원이고요. 이 제품은 미들 사이즈로 나왔는데 184cm 곱하기 46cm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이런 베이직 사이즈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추운 날에는 보온성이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런 날에는 이런 머플러를 선택하셔도 괜찮은데요. 폭이 1.5배 넓어진 만큼 좀 더 따뜻하고 bulky한 느낌으로 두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얇게 나온 거는 이렇게 넓게 늘어뜨렸을 때 폼이 잘 안 나는데 미들 사이즈부터는 코트랑 입을 때 이렇게 내려뜨려 입어도 멋스럽게 코디하실 수가 있겠어요. 컬러는 블랙, 그레이, 베이지 딱 기본적인 세 가지 컬러로만 나왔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질스튜어트 뉴욕의 캐시미어 100% 와이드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21만 4,200원이고요. 저는 이번에 그레이, 브라운, 양면으로 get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블랙, 그레이, 베이지, 다크 브라운 총 4가지 컬러가 더 있어요. 이 제품은 와이드 사이즈로 나왔는데요. 길이가 184cm, 폭이 65cm 정도가 나와요. 이 처음 보여드린 베이직에 보시면 거의 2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연출하실 때 부피감이 확실히 다르고 보온성도 훨씬 따뜻해요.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면 한겨울에 진짜 이만한 아이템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런 와이드한 느낌이 있어야 이런 식으로 펼쳐서 연출하기도 좋겠고요. 폭이 넓어지는 만큼 가격도 올라가지만 그만큼 따뜻하니까요. 충분히 하나쯤은 투자할 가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자, 총정리를 하자면요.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더니트 컴퍼니 머플러 단연 추천드립니다. 선물용으로도 부담 없는 가격이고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니라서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만 이런 체크 패턴이나 뭐 스트라이프가 있는 경우 아니면 양면 같은 좀 특별한 디자인을 원하시거나 이왕 사는 거 좀 더 튼튼하고 오래가는 걸 사고 싶다면 질스튜어트 뉴욕 베이직 사이즈를 선택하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한겨울에도 쓰고 싶고 좀 bulky한 부피감을 원하신다 하시면 저는 이 미들 사이즈나 와이드 사이즈를 추천드릴게요.
진짜 이렇게 두르면 따뜻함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머플러도 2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미들이나 와이드 1개, 그리고 베이직 사이즈로 한두 개 정도 구매를 하시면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면서도 심심하지 않게 코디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컬러를 선택해야 될지 알려드릴게요. 1pick은 무조건 블랙입니다. 가장 활용도가 높고요. 검정색 아우터를 제외하고는 어디에 걸쳐도 기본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검은색은 돈을 좀 주고 구매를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2pick은 좀 평소에 입는 컬러에 따라 다른데요. 평소 베이지, 카멜, 브라운 계열의 좀 따뜻한 컬러를 선호하신다 하시면 그러면 저는 아이보리나 베이지 컬러나 카멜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tone on tone으로 코디하기가 좋겠죠. 다음으로는 평소에 네이비나 블루 같은 차가운 계열의 아우터를 즐겨 입으신다면 저는 이 그레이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 이렇게 체크를 선택하셔도 괜찮겠어요. 차가운 컬러랑 그레이 컬러랑 정말 조합이 좋습니다. 세련돼 보이는 색 조합이에요. 그리고 평소에 무채색 계열을 즐겨 입으신다 하시면 검정색이나 그레이나 차콜 그레이 컬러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체크 패턴이 있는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검은색 아우터를 즐겨 입으신다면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만약 all black look 같은 걸 연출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체크 패턴으로 포인트를 주면 좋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 컬러는 기본적인 머플러를 구매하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활용도가 좀 낮더라고요. 컬러 매치가 쉬운 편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컬러감에 꽂혔다 하시면 구매를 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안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저는 작년에 이 스카이 블루 컬러의 머플러를 get했었는데요. 이게 올해는 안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get한 이 골드 그린 컬러도 아마 내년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캐시미어 취급 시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캐시미어는 정말 부드럽고 고급 소재이지만 고급 소재라고 내구성이 다 좋은 건 아닌데요. 마찰에 정말 약합니다. 물에도 정말 약해서 비 오는 날은 비를 안 맞게 주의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비를 맞거나 물에 닿았을 때 좀 얼룩이 생길 수가 있는데 물 얼룩이 생겼다 싶으면 스팀을 쬐면서 털의 결 방향으로 살짝씩 해주세요. 그리고 세탁은 좀 고급 용매를 사용하는 세탁소에서 드라이 클리닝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 좋은 곳에서 세탁을 하시면 털이 금방 빳빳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겨울이 끝나고 장기간 보관할 때는 꼭 제습제, 방충제 함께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